그러면 진행할게요, 민경현님. 어, 진, 진행하면 됩니까, 이제? 짝수는 민경현님 승, 홀수는 리스커의 승. 리스커의 운세는 봅시다.
하나만 뽑으면 안 뽑아.
그렇죠. 오 대 오가 돼야죠, 오 대 오. 약간 오 대 오 느낌으로. 오케이, 콜! 갑니다. 짱, 게임, 짱, 게임, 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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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하... 짱, 게임, 포! 아. 일단 없거나, <laughs> 일단 없거나 짝수가 나오면 민경님 승리입니다. 아, 참, 진짜. 다시. 아, 짱! 게임 포! 포! 아이씨. 하... 세 번 졌네. 포! 오케이, 이겼다! 스무 개! 오케이! 아, 짝수네. 포! 아. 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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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깽포! 아씨. 포! 아. 포! 아. 포! 포! 포!
아, 씨, 석진이 지금 뭐,
아이, 진짜.
이게 무슨 소리야? 또 졌어!
아, 이거 뭐야. 아, 이 십칠 연패는 안 되는데. 짱! 깽! 포! 아.
사람이 아니문이다.
짱! 깽! 포! 장기포! 장기포! 아, 장기포! 장기포! 아. 포! 오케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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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야피! 어, 오케이. 자, 가자! 텐션 높여다. 땀! 짱! 짱! 깽! 포! 아, 다시, 다시. 짱! 깽! 포! 오케이, 이겼다!
삐. 스물 받아, 지금부터, 지금 홀수 안 나오면 내가 이기지롱. 짱깽. 어, 어, 뭐, 문자 안 냈잖아. 아, 이렇게, 이렇게요. 자, 민기야님 잘 보십시오. 자, 주장 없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